안녕하세요. 이리스타로입니다. 오늘은 2024년 갑진년 벌써 1월 1일입니다. <laughs> 예. 오늘은 토끼띠님들 종합운 전반적인 흐름 62세 분들 보겠습니다. 62세 계묘생님들 행운의 메시지와 조언의 메시지 그리고 추가 변화와 흐름 가볍게 보겠습니다. 62세 계묘생님들 행운의 메시지, 조언의 메시지, 행운의 메시지 황제 카드입니다. 이 황제는 어떻게 자수성가한다는 거죠. 예, 자수성가, 내가 빈손으로 해서 노력해서 어떤 그에 따른 결실을 다 원하는 바를 이루는 거. 뭐 아니면 도. 예, 내가 포기하지 않는다면 나는 황제가 될 수 있다. 아마 2024년 올 한 해 토끼띠님 62세 분들에게 행운을 주는 메시지는 그동안 무언가 어떠한 목적을 위해서 열심히 달려오신 계획적인 바가 있을 겁니다. 예, 그거를 올 한 해도 계속 전진해서 해 나가신다면 그에 따른 성과가 이제 개개인에 따라 이게 다 틀립니다. 뭐 지금 시작한 지 1년 되신 분, 2년, 3년, 4년 이렇게 정도 차이가 있기 때문에 아마 이제 62세 계묘생님들께서 그 어떠한 약간 느낌은 있을 겁니다. 아, 내가 올해 아니면 내년, 내후년 이 정도의 어떤 계획성, 예, 결과, 내가 바라는 바가 이렇게 이루어진다라는 어떤 그런 확신을 가지고 지금 무언가 진행해서 해오시는 거가 있죠. 그런데 이제 이게 굉장히 힘들어요. 왜냐하면 나 혼자서 막 해내가는 거니까 누구도 도와주지 않고 누구도 뭐 큰 응원도 하지 않고, 누구도 응원도 하지 않고 나 혼자서 그냥 해서 막 해나가는 거죠. 예, 그래서 힘들 수 있는데 아마 이 황제 카드가 나오는 거는 올 한 해도 포기하지 마시고 그냥 막 달려가라는 겁니다. 네, 그렇다면 나는 내가 원하는 바를 분명히 이룰 수 있다. 그건 개개인마다 틀리죠. 올해가 됐건 내년이 됐건 분명히 이룰 수 있다라는 겁니다. 나는 황제가 될 수 있다. 내 노력한 그 결실의 어떤 소득을 분명히 나는 얻을 수 있다라는 겁니다. 조언의 메시지. 냉정하시래요. 예, 법카드입니다. 감정적인 거, 이성적인 거에서 우리가 감정적인 어떤 거에 흘러가지 마시고요. 이성적인 냉철함, 일에 있어서 아니면 그 대인관계에 있어서 예, 냉정함, 냉철함, 네, 기면 기고 아니면 아닌, 우유부단한 거 안 됩니다. 예, 그리고 이게 또 반대일 수 있죠. 조언의 메시지니까.
내가 너무 냉정하다 생각하신 분들은 조금 유해져도 괜찮습니다. 개개인의 상황에 따라서. 하지만 내가 대인 관계 일에 있어 좀 너무 내가 정에 이끌린다 하신 분들은 냉정해야 되고요. 또 반대로 내가 너무 냉정하다 그러면 조금 유해지는 거 좋습니다. 그럼 첫 번째 메시지, 62세 계묘생님들입니다. 성실하게 일을 해 나가신다고 합니다. 예, 그동안 해왔던 거, 어떤 새로운 일의 어떤 변화 추진력보다는 기존에 해왔던 일을 조용히 묵묵히 올 한 해도 해나가신다면 그에 따른 밑에 결과, 금전의 어떤 결과, 그리고 일에 대한 어떤 소득 결과가 다 쌓여 있습니다. 아마 개중에는 그동안에 내가 불필요한 지출이 많이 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도 할 수 있지만 아닙니다. 예, 뭐 지출이 많이 나갔건 뭐 했건 내가 좀 속상한 부분이 있더라도 나갔던 지출, 내가 사람들에게 마음을 많이 쓰고 나서의 어떤 그 상실감 같은 거, 네, 그런데요. 그게 헛되지 않습니다. 이후에 나에게 다 돌아오죠. 그리고 이거는 지금 저장이 되어 있습니다. 62세 그 계묘생님들께서는 지금 해오신 대로 그냥 꾸준하게 해 나가신다면 아마 올 한 해도 금전의 결과, 일의 결과, 좋은 일의 어떤 그 결과들이 차곡차곡 비축이 되어서 아마 더 좋은 좋은 결과들이 금전과 일과 다 하죠. 예, 있습니다. 두 번째 메시지 명상카드입니다. 도를 닦는 거죠. 아마 그동안 몇 년 정도 마음을 다스리면서 도를 닦고 오신 분들 많을 겁니다. 올 한 해도 내 마음을 잘 다스리면서 기도 수행, 예, 내 마음 다스리는 거가 제일 힘들잖아요. 예, 다스리다가도 또 마음이 기복이 왔다 갔다 하는 건 사람인지라 다 그럴 수 있습니다. 그래서 명상이 필요하고 수행이 필요하고 기도가 또 필요한 거죠. 그 순간순간 다져가는 거니까요. 예, 이 도를 닦는 그 속에서 내가 원하는 일과 모든 바라는 것들이 다 또 이루어집니다. 올 한 해, 예, 명상카드, 내 마음을 잘 다스리는 것, 이것도 지금 계속 이어져 오고 있는 겁니다. 아마 그동안 몇 년 계속 내 마음 다스리면서 그렇게 이렇게 지내왔을 겁니다. 세 번째 메시지, 여왕카드입니다. 한 손에는 돈, 한 손에는 포도. 타로에서 포도는 풍요를 상징합니다. 돈은 뭐니 뭐니 해도 금전 좋고요. 마음의 여유를 즐기라는 거죠. 내가 마음의 여유가 있어서 즐긴다면 더욱더 좋지만 내가 또 마음의 여유가 없어요. 또 그리고 그렇게 힘들 건 또 없을 것 같습니다. 지금 흐름으로 봐서. 그런데 무언가 어떠한 답을 찾고 싶어, 무언가 해결하고 싶어, 전전긍긍하고 우리가 아둥바둥 할 때가 있잖아요. 그런데 그러지 마시라는 거죠.
마음을 급하게 먹지 말고 너무 조급하게 생각하지 말고, 예, 느긋하게 삥삥 돌아서, 그리고 한 발짝 뒤로 물러나서, 예, 이렇게 시야를 보고 내가 원하는 거를 본다면은 그게 이제 마음의 여유를 가지라는 겁니다. 마음의 여유가 있어서 가지면 더욱더 좋고, 네, 그래서 마음의 여유를 가지는 속에서 산책을 하시던, 뭐 독서를 하시던, 아이쇼핑을 하시던, 뭐 취미 활동을 하시던, 그 속에서 내가 원하고, 예, 원하는 것들이 다 찾을 수 있는 거죠. 내가 너무 급하게, 조급하게 무언가 찾고자 한다고 해서 그게 찾아지는 거 아니잖아요. 네, 그래서 마음의 여유를 가지라는 겁니다. 그리고 실질적으로 어떤 밑바탕은 또 마음의 여유가 지금 갖춰져 있습니다. 네 번째 메시지, 예, 금전운인데 굉장히 희망적입니다. 현재 나에게 돈이 있건 없건 상관없이 내 주위 삥 둘러서 금전이 굉장히 희망적으로 쌓였다는 거는 곧 나의 능력이 갖추어져 있다라는 겁니다. 그리고 내가 금전을 융통할 수 있는 능력, 예, 뭐 금융권이든 돈이 필요할 때 주위 지인분들에게, 예, 그런 내가 융통할 수 있는 능력, 예, 그건 곧 나의 능력이 갖추어져 있다라는 의미. 금전은 굉장히 희망적이다. 그리고 다섯 번째 메시지. 이건 이제 내 마음이 좀 우울하고, 예, 내 마음이 뭔가 주위 사람들은 알지 못하고, 또 왜냐하면 62세 지금 계묘생님들께서는 이 외적으로 볼 때 고민 뭐 그런 거 저는 없게 보일 겁니다. 카드 내용이 그렇죠. 그런데 무언가 본인들만의 마음에서 해결하고자 하는 고민이 나름대로 있죠. 예, 그래서 저는 이제 이 카드가 나올 때는 기도, 절에 가서, 교회 가서, 성당 가서 내 마음 다스리는 거. 이 답은 내 안에 있습니다. 주위 사람들에게 나 지금 이런 뭐 고민 있어 얘기한들 누구도 내 마음 알아주지 않죠. 왜냐하면 네가 무슨 고민이 있어? 너 고민 하나도 없잖아. 너 되게 편해 보여, 행복해 보이는데 네가 무슨 고민이 있어? 이렇게 얘기할 거거든요. 예, 그래서 외적인 모습은 그렇게 여유 있고 굉장히 이렇게 풍요해 보입니다. 그래서 그렇지만 내 마음속에는 무언가 이렇게 큰 고민은 아닐 거예요. 사소한 조그마한 어떤 각자 개인들만이 가지고 있는 어떤 고민을 해결하고 싶은 거, 마음이 좀 힘들다는 거죠. 마음이 아프다는 거죠. 그래서 기도, 수행, 명상 카드, 절에 가서 기도하고 교회 가서 성당 가서, 예, 내 스스로 내 마음을 다스리다 보면 그 안에서 어떠한 답, 해결책이 다 나옵니다. 65세 계묘생님들, 예, 올 한 해 전반적인 흐름, 굉장히 지금 열심히 달려오셨습니다. 카드 내용, 난 황제가 될 수 있다. 그리고 또 이성적인 감정 부분은 냉정해라. 예, 냉정하시라는 거고, 현재 어떤 큰 변화 그런 거보다는 기존에 해왔던 일 조용히 그냥 성실하게 아마 해나가실 거고 해나가시라는 거고요. 마음 명상 도를 닦는 겁니다. 몇 년 해오셨지만 올 한 해도 그렇게. 왜냐하면 마음 닦음으로 그 안에서 무언가 다 이루어진다라는 거니까요. 금전 굉장히 희망적이다. 예, 그래서 62세 계묘생님들 올 한 해 예, 마음의 여유를 좀 가지시고요. 편안하게 예, 아마 좋은 한 해가 될 것 같습니다. 가정의 화목 늘 편안하시고 또 원하시는 일 다 대박나시고 예, 행복하시고요. 원하시는 모든 일 다 이루어질 수 있도록 이리스 두 손 모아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